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동네, 동네. 수어로는 동네, 동네. 두 번째, 그냥, 그냥. 수어로는 그냥, 그냥. 세 번째, 바지, 바지. 수어로는 바지, 바지. 네 번째, 수염, 수염. 수어로는 수염, 수염. 다섯 번째, 신기하다, 신기하다. 수어로는 신기하다, 신기하다. 여섯 번째, 주무시다, 주무시다. 수어로는 주무시다, 주무시다. 일곱 번째, 이불, 이불. 수어로는 이불, 이불. 여덟 번째, 문득, 문득. 수어로는 문득, 문득. 아홉 번째, 갑갑하다, 갑갑하다. 수어로는 갑갑하다, 갑갑하다. 열 번째, 거북하다, 거북하다. 수어로는 거북하다, 거북하다. 네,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동네는 마을도 됩니다. 마을, 동네, 마을. 그냥은 그저도 됩니다. 그냥, 그저. 신기하다는 오묘하다, 묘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신기하다, 오묘하다, 묘하다, 이상하다. 주무시다는 자다, 잠들다.
주무시다, 자다, 잠들다. 이불은 침구도 됩니다. 침구. 이불, 침구. 그리고 갑갑하다는 답답하다도 됩니다. 답답하다. 갑갑하다, 답답하다. 거북하다는 갈등. 거북하다, 갈등, 마찰. 마찰도 되고. 거북하다, 갈등, 마찰. 숙제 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3번씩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